다른 반 친구의 무선 이어폰을 훔쳤어요. 그거를 발견하고 교사가 부모님한테 얘기를 했는데 저희 아이는 그런 아이가 아닌데요?
음. 아, 그런 아이가 아니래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아이의 거짓말을 믿으시는 거죠.
음.
우리는 일 학년 일 반, 얼굴도 일 등, 공부도 일 등, 일 반 일 등.
우리는 일 학년 일 반, 공부도 일 등, 공부도 일 등, 일 등. 안녕하세요. 영교시 부모의 김성호 교수입니다. 그 요즘 부모님들 사이에서 국영수 선행은 어디까지 시켜야 하나요? 유명 학원은 대기만 육 개월이라고 합니다. 초등학교부터 입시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지금, 공부 외의 가치는요, 점점 사치처럼 느껴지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게 정말 괜찮은 걸까요? 아이가 살아갈 미래에서 스스로를 존중하고 타인을 배려하고요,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능력, 이게요, 결국 아이를 진짜로 성공시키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초등 시기에 아이의 인성이 뿌리가 형성되지 않으면요, 나중에라도 회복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는 지금요, 이러한 중요한 순간을 오직 입시에 몰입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놓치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그 보이지 않지만 가장 중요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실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아이와 부모 모두에게 필요한 일흔 가지의 마음의 언어를 담은 책, 초등 필수 인성 배움 사전의 공저자이신 박은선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먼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미술교사 박은선입니다.
자, 저도 이 책을 두 번 정도 읽어봤는데, 이 책을 쓰게 된 계기나 어떤 문제의식이 분명히 있으셨기 때문에 쓰셨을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경력이 십 년이 넘었는데요. 해가 갈수록 좀 인성이 부족한 아이들이 더 많아지는 느낌이었어요.
네. 어,
예의라던가 아니면 배려, 그런 기본적인 덕목조차도 배우지 못하고 중학생이 되는 것 같아요. 작은 갈등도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고 욱하거나 또 분노로 표출하거나 이런 모습을 보면서, 네, 제가 초삼과 중일의 엄마인데요.
음, 음. 아, 네.
혹시 우리 아이도 교실에 그런 아이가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안 되겠다. 우리 아이를 위해서 정말 필요한 인성을 가르쳐야겠다. 그런 생각이 책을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맞아요. 선생님 말씀처럼 이게 교실에서 이렇게 마주한 아이 한 명의 행동이 이제 그 전체 아이들의 영향을 주기도 하고, 이런 경험이 이제 동기 기반 실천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내재적 동기는 이제 교육의 어떤 지속성, 정서적 몰입을 높이는 것인데, 이제 부모님들이 인성이 중요한데 이런 부분을 좀 안 하는 게 아쉽다는 말씀이신 것 같고요. 제가 이 책을 보고 사실은 이제 독자분들도 좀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나, 우리 세상, 이렇게 인성이 점점 확장되어 가는 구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구조가요, 그 브론펜브레너의 생태학적 발달 이론에 정확히 맞아 들어가요. 그래서 아이의 자아가요, 가까운 미시세계, 그러니까 우리 가족, 뭐 나, 이렇게 출발해서 아이들이 이제 또래, 학교, 사회 이게 확장돼서 발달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도덕 발달 단계 이론에서도 관계 확장의 어떤 핵심 축인데, 아, 이런 거에 맞춰서 쓰셨나? 이런 생각이 좀, 좀, 좀 들었고요. 그래서 이 구성에는 어떤 철학이 좀 담겨 있는지 이제 궁금합니다, 선생님.
네, 정확하게 짚으셨어요.
아,
저희 공저자 중에 윤리교육 박사님도 계시고, 네, 중학교 도덕 선생님도 계시거든요.
아, 네. 아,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 더 전문적으로 접근하고자 했어요. 나를 먼저 이해하고 돌봐야지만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공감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나를 단단하게 만든 다음에 다른 사람을 이해하면서 사회로 확장시키고, 그다음에 나아가 세상을 보는 그런 안목까지도 넓혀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인성이 중요하다는 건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근데 왜 이런 것들이 잘 안 되고 지금 사회 문제적으로 되고 있는지 혹시 학교에 계시니까 좀 느끼시는 게 있으실 것 같은데 이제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음, 네. 어, 저는 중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담임을 하면서 아이들을 마주하게 되었는데요. 점점 입시 위주의 교육, 그것 때문에 아이들한테 부모님들이 공부만 잘하면 돼. 사상이 더 팽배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갖춰야 할 인성은 뒤로 물러나고 무조건 공부, 공부 이런 경향이 더 어린 아이에게도 지금 내려가고 있는 현실이거든요.
지금 당연히 그것도 알겠는데요.
네.
지금 중요한 건 우리 아이 자사고 들어가야 되고 의대 가야 되고 그러고 나서 인성은 그때 할게요 라고 하실 건데 이런 부모님한테는 어떤 말씀 해주시고 싶으세요?
어, 인성이 발달되는 시기가 따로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키가 점점점 크고 성장이 점점점 일어나듯이 인성도 자기만의 가치관이 생기는 시기가 초등 시기부터 사춘기 전까지 절정을 이룹니다. 근데 사춘기 이후에 그때 가서 인성을 챙기자, 그게 되지가 않아요. 우리가 아이를 키울 때 돌도 되지도 않은 아이한테 돈가스를 먹이진 않잖아요.
아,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다 적기가 있어요. 아이의 발달에 맞춰서 적기가 있는데 이런 가치관이라던가 나의 도덕성을 형성되는 시기는 초등 시기. 그래서 그 시기에 인성교육을 놓친다고 하면 아이가 성인이 돼서까지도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음, 그러면 부모님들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입시, 어떤 진학, 몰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정작 중요한 것들은 보지 못한다.
네. 네.
자, 선생님, 그러면 학교에 계시니까 실제로 공부 잘하고 이렇게 귀염둥이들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친구들이 좀 인성이 어때요, 실제로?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인성이 다 좋다고 할 수도 없고 또 인성이 다 나쁘다고는 할 수 없지만 진짜 현명한 부모님들은 아이의 공부도 챙기면서 인성도 꼭 챙기거든요.
네네. 음, 음, 네. 음, 그럼 그 엄마들은 인성을 왜 챙겨주실까요?
인성이 나쁜 아이들은 대학 가서도 트러블이 계속 생겨요.
음.
예를 들면 교수님한테 우리 아빠가 누군지 아세요? 이런 식으로 뭐 협박을 한다던가. 그래서 길게 봤을 때는 사회에 어울리지 못하고 사회 일원으로 살아갈 수 없으니까 좋은 대학 가서도 실패자가 되는 거죠. 근데 현명한 부모님들은 그 길게 보시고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자녀교육을 하면서 연구를 해보면요.
네, 네.
우리 사람들이 이렇습니다. 처음에는 하고만 가면, 하고만 가면 이러잖아요.
네.
근데 가서는 또 목표가 생긴 것처럼 지금 초등 엄마나 중등 엄마들이 야, 인성이고 다 필요 없어.
네. 네.
일단 의대 가. 또 의대 가면 인기 전공을 해야 되잖아. 또 거기까지 했어. 전문의를 땄어. 그 다음엔요. 어, 목 좋은 데다 차려가지고 돈 잘 벌어야 돼.
그렇죠.
저는 이 연결을 해주는 게 인성이라고 생각을 하는, 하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내가 혼자 개업을 한다고 해도 나 혼자 할 수 없는 거잖아요.
네.
예, 간호사도 있어야 되고 내 마케팅을 해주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뭐 행정 직원도 필요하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의대에 가는 우리 아들이 딸이 좋은 인성이 없으면 그 사람한테 올까요?
네. 네. 자,
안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작 성공하는 친구들은 어머니들께서 더 예의 바르게 다른 사람 말을 경청하게 이런 얘기들을 자주 한다는 거죠. 이 책에 그런 내용들이 있다는 겁니다. 집에서 인성을 위한 가정 루틴이 있어요?
네.
아이들.
어릴 때부터 존댓말을 교육을 시켰어요.
아, 아,
그래서 부모님께는 존댓말 쓰도록 지금도 이제 존댓말을 잘 쓰고 있고 이제 학교까지 좀 이어지는 것 같아요. 부모님께 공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부모님은 나의 하수가 아니고 <laughs> 나의 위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예의 바르다는 소리를 많이 듣고 있고요.
음, 음,
규칙적인 생활로 성실함을 조금 이렇게 아이한테 장착해주고 싶어가지고 규칙적인 생활을 실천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이 선생님하고 이제 남편 되신 분하고도 이렇게 잘 융합이 되시기 때문에 아이들이 또 닮아가는 거거든요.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인성이요, 사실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부모부터 모범 보이고 저 예쁜 말 하고 들어주고, 그죠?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건데 왜 자꾸 이렇게 전체 자녀 교육에서 입시나 공부 요 한 카테고리만 보시는지 이게 참 안타까운 부분인 것 같고, 이제 일흔 개의 인성 덕목을 제시하셨습니다.
음. 네.
부모가 좀 놓치기 쉬운, 근데 하지만 실제로는 아이 삶에 아주 중요한 덕목이라면 좀 하나만 좀 꼽아주시겠어요?
근데 저는 끈기 꼽고 싶은데요.
아, 그릿.
네, 맞아요.
아, 네.
그래서 끈기 하면은 막 뭔가 대단한 것 같고 하지만 저희 일상에서도 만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부모님들이 항상 빨리빨리, 어, 뭐 시간 안에 빨리 해, 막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음,
근데 아이가 수학 문제를 풀 때도 진득하게 끈기 있게 풀고 싶은데 시간에 쫓겨가지고 뭐 대충 푼다던가 이러면은 문제를 제대로 해결을 못 하잖아요.
음,
그 작은 것도 그런데 큰 목표는 더 끈기가 필요하겠죠.
음,
그래서 뭐 아이가 꿈을 이룬다던가 아니면 원하는 대학을 간다던가 그것도 마찬가지. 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끈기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시간에 쫓기고 항상 뭐 바쁜 일상에 그 끈기를 아이들이 배우는 기회를 놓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면 이 책을 읽으면은 말씀하신 일흔 개의 인성 덕목 중에서 끈기를 좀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을까요?
실천을 해야겠죠.
아, 그러면 우리 독자분들한테 이거 세 가지는 집에서 해보셔라 할 수 있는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그렇, 네. 아, 네네. 근데 이 책을 활용할 수도 있는데요.
네.
예를 들면 하루에 하나씩 읽고 거기에 대해서 나의 생각을 쓴다던가.
음.
그러면 칠십 개잖아요.
음.
그러면 칠십 일 동안 간단하게 한 문장이라도 쓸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습관을 만들어 놓으면 그것도 끈기 있게 꾸준히 끝까지 해놓으면은 끈기라는 덕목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음,
또 하나는 아이만 읽지 말고 부모도 같이 읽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부모님의 끈기도 보여주는 거죠.
음,
그래서 아이가 저절로 자연스럽게 끈기는 아, 이런 거구나, 부모님을 통해서 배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맞아요. 이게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사람 습관들이요, 보통 한 육십육 일 정도? 좀 이게 습관이 작은 변화가 일어난다. 이런 자료들도 있어요. 이 책을 읽으시면요, 절제, 신중함. 이게 우리 눈에 잘 안 보이는 덕목이긴 합니다. 근데 이런 게 장기적으로 아이한테 습득이 되면은요, 자기 조절력을 좌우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라는 게 사실 뭡니까? 공부는요, 자기가 참고, 인내하고, 그 재미없는 공부들 막 참고 해야 되는 건데, 외적 통제에 의해서 하게 돼요. 그러면 초등, 중등까지는 잘해 보입니다. 엄마가 시킨 대로 하니까. 근데 실제로 이제 고등부 가서는 선생님 잘 아시겠지만, 이게 자기 공부가 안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머니들이 좀 기억하셔야 할 게 뭐냐면, 저희가 선생님 모시고 그냥 막연한 인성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인성이 잡혀야 불안이 줄어들겠죠? 내 마음의 어떤 절제나 이런 게 되니까. 그러면 그때 책을 피고 애가 엉덩이 힘으로 공부를 한다. 그러니까 이게 시작인 건데, 어머니들은 지금 또 이 영상을 끝나시면은 또 어디 가실 거예요? 또 레트 준비하실 거죠. 예, 저는 이게 좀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될 부분이다. 그리고 선생님, 이제 부모님들 중에서 이런 또 부모님이 계세요. 저희, 저희 아이는요, 너무 착해서 인성 걱정은 안 해요.
음.
이런 분도 계시는데, 이런 어머니들한테는 선생님께서 어떤 말씀을 좀 하고 싶으세요?
네, 인성이라고 하면 배려 또는 예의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요.
음, 네네.
우리 인성에는 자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용기라던가 정의, 덕목도 필요합니다. 제가 중일 담임이었을 때인데 두 남학생이 있었어요. 둘이 친했거든요. 근데 한 남학생이 우유 당번인 거예요.
음,
일 층부터 오 층까지 우유 박스를 들고 와야 돼요. 근데 이게 하기 싫은 거죠. 그래서 친구한테 내가 오백 원 줄 테니까 너 해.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얘는 아마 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아, 돈은 됐고 그냥 내가 해줄게.
어,
그래서 한번 해줬어요.
네.
근데 그 다음 날은 너가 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냥 해. 이렇게.
네, 이제는 한번 해주니까 그 다음은 너무 당연하듯이 하는 거예요.
음,
근데 그 전날 해줬으니까 또 해줘야 될 것 같고, 근데 나는 하기 싫고, 이게 막 갈등이 일어나면서 저한테 도움을 청하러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강력하게 내가 왜 해?
음,
네가 해야지. 이렇게 말하라고 가르쳐줬거든요.
아,
착하다? 이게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지혜가 인성이 되지 않나.
네, 맞아요. 이 말씀 좀 들어보면 이제 아이들 성향도 양극화가 좀 되는데요.
네, 맞아요.
학교에서 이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착한 아이 콤플렉스가 좀 있는 아이들이 있어.
네, 네.
그래서 겉으로는 순한데 이런 애들이 뭐가 문제냐면요. 이제 자기 감정을 억눌러야 되잖아요. 사실 하기 싫은데 나는 또 얘한테 잘 보여야 되고 원래 나는 이렇게 했던 친구니까.
네. 맞아요.
이제 결국 이런 참는 감정들은 나중에 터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참고 견뎌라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게 아니라 부모님들은 내 감정을 정확하게 표현할 줄 아는 거.
그렇죠.
예. 그래서 인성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고 이 책이 중요한 거죠, 선생님.
네.
우리 애는요, 아, 집에서는 애가 막 이상하고 그러는데 학교 가서 이제 선생님하고 얘기해 보면 어, 뭐 아니요, 어머니 착한데 이렇게 애들이 이중적인 것을 좀 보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죠?
네.
네.
반대의 경우가 많죠.
그렇죠. 반대도 경우가 되게 많아요, 보시기에.
<laughs> 반대의 경우가 저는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음,
집에서는 잘하는데 학교에서는 연락이 계속 오는 거죠.
어, 네, 네.
그런 경우에는 부모님이 아이를 너무 믿고 너무 오냐오냐 키우신 경우, 네, 선생님의 말을 믿지 않는 거죠.
아, 음,
다른 반 친구의 무선 이어폰을 훔쳤어요. 그거를 발견하고 교사가 부모님한테 얘기를 했는데 저희 아이는 그런 아이가 아닌데요?
음, 음. 아, 그런 아이가 아니래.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아이의 거짓말을 믿으시는 거죠.
음, 음,
어, 네, 그런 경우가 많아요. 아이를 객관적으로 보는 눈이 필요하거든요.
음.
우리 아이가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지만 이 학교나 이런 사회 안에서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는 교사가 거짓말할 이유는 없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네.
네.
그래서 교사의 말을 먼저 믿으시고 거기에 맞춰서 교육을 같이 해야지 이 아이의 나쁜 행동도 수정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아이 말만 믿고 우리 아이는 그럴 아이가 아니야.
음.
이런 경우에는 고칠 기회를 놓치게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이제 우리 아이가 이제 내가 난 아이고 우리 애는 정말 그런 일이 없는 애야라고 이게 오해를 하시는, 예, 그래서 아이를 좀 객관화 그 시각으로 좀 보셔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게 좀 많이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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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 아이의 행동은 잘못됐지만 실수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예, 예,
이게 반복되지 않으면 돼요.
예. 예.
근데 그 기회를 부모님이 놓쳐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아이가 실수를 했을 때 어떻게 올바르게 길을 터주실지는 부모님 손에 달렸어요.
음, 어. 그러면 이제 교사로서 진짜 인성이 좋은 애들은 나중에 성장했을 때 이런 게 있더라 하는 게 혹시 좀 있으실까요?
중학교 일 학년 아이인데 남학생들끼리 이제 장난을 친 거예요.
네.
근데 그 장난이 바지를 내린다던가 화장실에서 찌찌를 꼬집는다던가 이런 장난을 친 거예요.
아, 아,
근데 이 아이는 그게 잘못된 건지를 몰랐어요. 장난이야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아, 그 행위가요?
저는 그렇게 믿고 싶어요. 아직 중학교 일 학년이고 모를 수 있다. 근데 그걸 가지고 부모님이 이 아이를 너 왜 그래? 어, 미쳤어? 뭐 이런 게 아니고 정말 가르쳤어요.
처음부터.
어, 음,
그거는 잘못된 행동이야. 계속 가르치시고 돌봐주셨어요. 그리고 아이가 그런 쪽에 관심을 갖지 않게 운동 쪽으로 지원을 계속 해주셔서 그 아이가 고등학교 때 저를 찾아온 거예요. <laughs> 네.
어,
그래서 정말 어, 문제아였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때 정말 교복도 예쁘게 입고 저를 찾아와서 어, 그때 잡아 정말 감사하다.
어, 어,
저는 그 부모님께 정말 감사했어요.
어.
네. 그래서 혼자 할 수 없어요, 아이들은. 부모님이 어떻게 잡아주느냐에 따라서 아이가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부모님이 괜찮으신 게 뭐냐면, 만약에 선생님이 그런 일이 있었어요라고 얘기했을 때, 어우, 우리 애는 그런 게 아니에요라고 하지 않고 수용하고, 그쵸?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엄마가 고민하셨을 거예요.
네, 네.
어떻게 우리 아이를 행동 수정을 해야 되는지.
네.
이런 것들이 원활하게 되니까 아이가 이게 좋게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것처럼, 아이들은요, 사실 이제 몸만 이렇게 컸지, 아직 뇌가, 제가 늘 <laughs> 말씀드리지만, 예, 애가 전두엽이 아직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네. 맞아요.
어머니들. 예, 스물다섯 살까지 제가 발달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단순하게, 물론 뭐 법의 테두리 벗어나는 일을 하면 정말 안 되겠지만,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라도 이제 부모님이 선생님들 믿으시고, 예, 선생님들 너무 힘듭니다.
네.
어, 어머니들. 그러니까 선생님들을 좀 믿으시고 존경하시고, 그리고 같이 이렇게 화합하는, 그리고 같이 상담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성실, 절제, 책임. 와, 아니, 요즘에 이런 말 들으면 또 애들이 이게 무슨 말이야. 아우, 또 뭐 꼰대 같은 얘기하고 있어. 올드해 보여. 막 이럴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봤을 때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선생님. 아, 왜 여전히 중요한 걸까요, 선생님?
그렇죠. 지난주에 제 수업 시간에 있었던 얘기를 말씀드려볼게요.
아, 네.
교실에 태블릿 피씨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태블릿 피씨로 보고서를 쓸 때 정보를 검색해봐 이렇게 했더니 어떤 아이는 절제하지 못하고 인스타그램을 몰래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아, 아,
그런 아이가 한두 명이 아니에요. 해야 되는 거 알지만 절제하지 못하는 거죠. 다른 아이는 키보드가 다 망가져 있어요. 이건 내 거 아니니까. 망가져도 상관없어. 이런 식이에요.
아,
뭐 떨어뜨려도 별로 타격이 없어요.
어.
책임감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과제를 내주면 대충 끝나는 아이, 그 다음에 그 시간 안에 정말 성실하게 하는 아이가 있죠. 지금 꼰대 같다고 말씀해 주셨지만 뭐 절제, 책임, 성실, 이거는 당장 어제도 일어난 일이에요. 앞으로 이 아이들이 당연히 있어야 할 세 가지가 아닌가.
음, 지금 막 이렇게 물질적으로 너무 풍요하고, 또 어머니들이 요즘 뭐 대형 마트 가가지고 초등학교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뭐 연필도 막 몇 개씩 막 사주고 하니까 애들이 잃어버리면 찾질 않는다고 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면 이게 나중에 뭐가 문제가 되는 거냐면 자기 거에 대한 소중함, 그리고 우리 집의 자원이 되게 풍요로웠다고 생각해요, 애들이.
네. 네.
근데 사실 가정 경제마다 다 상황이 다른데, 어머니들이 그래서 이렇게 학용품 같은 거는 딱 필요한 것만 사주시는 게 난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책에는요, 이제 아이의 언어로 설명된 문장들이 저는 되게 인상 깊었어요.
네.
근데 특히 기억에 남는 표현이나 문장이 있다면 저자로서 하나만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저는 그 오늘은 다정한 눈을 가지게 된 날, 그러니까 아이가 안경을 처음 쓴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안경 쓴 게 좀 불편하고 싫은데도 아, 나는 안경을 써서 조그만 개미도 볼 수 있어.
음,
이렇게 긍정의 마음을 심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음,
교실에서 아이들이 잘하는 말이 있어요.
어, 아, 아,
노잼, 노답. <laughs> 애들이 정말 그거를 버릇처럼 입에 달고 살거든요.
어,
선생님, 저는 노답이에요. 막 이러고 이제 제가 뭔가 수업 자료를 어, 펼치면 아, 노잼, 노잼 이러거든요.
아,
그러니까 뭐든 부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음, 네네.
근데 책에서 다정한 눈을 가지게 됐어. 이런 한 문장이 자기의 긍정적인 마음을 다스리고 그다음에 세상을 더 정말 다정하게 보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아이들한테 정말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어, 시 문구 같아요. 그죠, 선생님?
네.
자, 부모가 함께 읽는다면요.
네.
어떤 방식으로 좀 활용하면 좋은지 실천 전략을 좀 알려주십시오.
책이 네 개로 구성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어린이의 그림 일기, 어린이의 대화 형식의 글, 가치 덕목에 대한 뜻을 얘기해주고, 그 다음 인성 씨앗 심기라고 해서 저희 선생님들이 아이에게 해주는 조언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앞에 어린이들이 쓴 글은 어린이가 읽고요.
어, 네.
가치 덕목에 대해서 뜻을 설명하는 글과 인성 씨앗 심기는 부모님이 읽어주시면 좋아요.
음,
그래서 저도 딸에게 실천하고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자신감. 그래서 자신감은 나는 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라고 제가 얘기해주고, 이제 인성 씨앗 심기에서 자신감은 모든, 어, 생활할 때 중요한 덕목이야. 오늘 정말 멋진 날이다. 이렇게 한번 외쳐볼까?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와 함께 뭐 구호도 외치고, 뭐 질문에 답도 하고, 그러면서 이 책을 그냥 아이만 보면 조금 그냥 흘려보낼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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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아이가 읽고 부모님도 같이 질문하고 이러면 더 내면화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음, 지금 말씀하신 거를 제가 부연 설명을 해드리면요.
네.
반두라의 사회학습 이론에 따르면 아이는 말보다 모델을 따라 배운다. 그러니까 부모가 이 인성책을 좀 읽으시고 일상에서 그 덕목을 하나하나 실천하면요. 아이는 부모의 그 뒷모습을 그대로 닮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선생님. 이제 현장에서 이 책에 담긴 덕목들이 실제로 아이를 변화시킨 경험이 있겠죠? 아, 이 친구가 좀 생각을 한다. 이런 사례를 좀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친구는 아니고요.
음.
저는 담임을 하면서 연대를 되게 중요시 여기거든요.
아, 연대.
네, 제가 중학생들 담임을 할 때 항상 삼월 초에 행복한 우리 반이라고 칠판에 붙이고 그다음에 구호를 만들어요.
네. 음. 어, 어, 예, 해보세요.
그래서 일 학년 일 반이었는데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laughs> 우리는 일 학년 일 반, 얼굴도 일 등, 공부도 일 등, 단합도 일 등, 일 반 일 등.
어,
항상 매일 아침 이 구호를 외쳤어요.
어,
근데 저희 반 공부를 못하긴 했지만, <laughs> 네, 공부는 일 등 못하지만 아이들이 되게 왜소한 아이들이었어요.
네.
다른 반에 비해서. 근데 체육대회 때 정말 일 등을 한 거예요.
어, 어,
점심 시간마다 연습하고 쉬는 시간마다 연습해가지고 정말 한 명도 소외된 아이 없이 다 협력해서 일 등을 했고요.
네.
그리고 왕따가 없었어요. 네.
어,
십 년이 지났거든요. 아직도 그 아이들은 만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작은 구호조차도 마음속에 새겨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이 증거가 되지 않았나.
그러니까 그런 그 아이들한테 경험이요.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애들이 좋은 기업에 가는 데도 있을 거고 또 힘들게 일을 찾아가는 애도 있을 텐데 힘들 때 선생님하고 했던 그 구호를 외쳤던 기억, 그 감정, 이걸로 또 버틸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회복 탄력성이 키워지는 건데 정말 좋은 선생님이신 것 같고, 예, 앞으로도 그런 교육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이 됐는데요. 이 책을 꼭 읽어야 되는 부모님과 아이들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우리 아이들이 정말 인간으로서 보람되게 살아가는 힘은 인성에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를 먼저 돌아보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좋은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부모님이 계시다면 정말 이 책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요. 이 책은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 읽을 시간에 그냥 뭐 수학 선행을 하나 더 풀어야지 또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초등 때 인성 잡지 않으면, 아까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시기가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적기 교육이라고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어머니들도 제철 음식이 맛있죠? 그런 것처럼 지금 이걸 하셔야 되는 거예요. 책에서 나온 내용대로 하나씩 하면 칠십 일이면 우리 아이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준비하시고 나중에 중고등학교 때 애가 어떻게 성장하는지를 보셔야지, 단순히 지금 백 점 맞았고 구십 점 맞았고 이거에 현혹되지 마셔라. 네, 그 말씀 제가 드려봅니다.
학교에서 빛나는 아이, 친구들에게 인정받는 아이는 인성이 바른 아이입니다. 아이들의 인성을 응원합니다.
자, 오늘은요, 어, 인성에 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눠봤습니다. 저는요, 오히려 부모가 먼저 이 책을 읽어야 되는 책이라고 다시 한번 좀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드리고요. 아이들은요, 어른의 그 뒷모습을 보고 자랍니다. 그래서 말보다 먼저 전해지는 건 결국 태도입니다. 자, 오늘도 바로 완벽하지만 진심인 부모님을 응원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교시 부모의 김성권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